안녕하세요, 천만구입니다. 오늘은 에깅에 대해서, 에깅 초고수, 초고수? 약간 무겁긴 한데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한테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뒤로 가서 너트. 자, 에기가 일직선으로 쭉 날아갔죠. 버트 캐스팅이에요. 로케티어를 장착을 안 하고 버트로만 그냥 쭉 날렸죠. 에깅 고수분들의 그 영상들은 상당히 많은데 저만의 노하우로 보완할 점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 에기는 삼 점 오 호 super shallow입니다. 뒤로 쭉 해서 딱 끊어요. 봤죠? 일직선으로 쭉 날아가요. 이거 연습하시면은 우리가 구슬 깨고 하실 필요 없어요. 근데 구슬 깨고 이것도 재밌어요. 하다 보면은 사이드 버트, 네, 일직선으로 정확하게 날아갔죠. 그래서 요 각도로 착 끊어치는 거예요. 자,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아, 좋다. 일직선으로 쭉 날아갔어요. 머리부터. 그냥 말이 버트지 이 정도 주고 때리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로드마다 차이는 있어요. 여기 주셔서 때리는 것과 여기 주셔서 때리는 것과 더 밑에 줘서 때리는 거 차이 있습니다. 그거 확인 잘해야 돼요. 그거 확인부터 해주세요. 장타로 들어가게 되면은 들어갈수록 침강 속도는 일, 이 초, 삼 초 혹은 몇 초간 늦을 수가 있어요. 라인과 조류 때문에 더 늦게 내려갑니다. 그런 것까지 계산을 해 주셔야 돼요. 로드 끝으로 그 감도를 checking을 해 주셔야 됩니다. 무늬오징어 처음 시작하시는 여조사님 있죠. 캐스팅도 잘 못해요. 캐스팅도 해봤자 거의 뭐 앞에밖에 안 떨어지는데 잡아가셨어요. 엄청 쉬워요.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무늬가 안통 포인트, 홈통 포인트라고 하는데 그 안에 대부분 애들이 있거든요. 그 안에만 던지면 돼요. 아, 아, 나는 왜 안 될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충분히 돼요. 무늬 시즌이 어떻게 될까? 우선 제주도부터 먼저 산란 무늬 시즌이 들어가죠. 사월달이면 사월달, 거의 삼월 말부터 산란 시즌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제주시권에서 산란 시즌이 먼저 시작이 돼요. 희한하게. 원래 서귀포 쪽에서 산란 시즌이 먼저 시작되어야 되잖아요. 제주시권에서 희한하게 산란 시즌이 돼요. 왜냐면 조류가 이렇게 제주도를 향해서 위쪽으로 올라간다 치면은 서귀포에서 시작되어야 될 게 제주시 북부권, 저쪽 애월 쪽 있죠. 애월 그쪽, 뭐 비양도나 뭐 한림 쪽 산란하기에는 정말 좋은 쪽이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아마 그쪽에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애월 해안도로 라인, 제주 용담 갯바위 라인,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시작하고 한 달 뒤에 남해 쪽에서 산란 개체들이 또 산란을 시작해요. 그리고 남해 쪽에서 산란 시즌이 시작됐다 또 뜨잖아요. 그러면 한 달 뒤에 울릉도나 울진 쪽, 동해 쪽, 왜냐면 그 수온에 맞춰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제주도에서 산란 시즌 스타트 했다 그러면은 한 달 뒤, 그러면 또 한 달 뒤, 또 한 달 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마리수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은 어떻게 마리수를 하냐? 우선 첫 번째, 밤새도록 다음날 아침 뭐 여덟 시 반이나 아홉 시까지 하시는 분들이에요. 저녁 여섯 시부터 거의 뭐 열세 시간, 열네 시간, 열다섯 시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리고 야간 해루질을 하러 들어가서 무늬오징어를 또 큰 걸 잡았어요. 그거를 또 옆에다가 에기를 냅두고 사진을 찍어서 에깅을 해서 방금 잡았다, 그렇게 또 사진 올리는 사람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것까지 참고를 해야 돼요. 에깅 로드는 어떤 걸 선택해야 되냐면은 길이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미터에서 이 점 칠 미터를 주력으로 많이 쓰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점 삼 미터를 쓰기도 하고 삼 미터를 또 쓰기도 하고요. 주력 로드는 이 점 오 미터 혹은 이 점 칠 미터. 그리고 릴 같은 경우는 기어비가 있어요. Normal gear, high gear, extreme gear가 있어요. 노멀 기어를 주로 많이들 쓰시는데 노멀도 하이도 괜찮고 익스트림 기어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익스트림 기어도 쓰고 하이 기어도 쓰고 노멀 기어도 씁니다. 근데 하이 기어는 잘 안 써요. 제가 가지고 있는 릴 중에서는 노멀 기어 그리고 extreme gear. Normal gear가 사 점 구 대 일, 그리고 하이 기어가 뭐 오 점 칠 대 일, 그리고 익스트림 기어가 육 점 이 대 일 이런 형식인데, 기어비라는 거는 일 회전에 노멀 기어 같은 경우는 육십 센티미터 혹은 칠십 센티미터 이렇게 감기거든요. 회수를 하거든요. 익스트림 기어 같은 경우는 구십오 센티미터, 백 센티미터, 백일 센티미터 뭐 이렇게 감아드려요. 엠엘 rod 같은 경우는 익스트림 기어비를 쓰고요. M rod인데 좀 빳빳하다 그러면은 노멀 기어를 씁니다. 에깅 릴은 거의 대부분 다이와 제품을 정말 많이 써요. 일단 드랙 소리가 까랑까랑하고, 시마노도 또 잘 쓰시는 분은 또 잘 쓰시고요. 만약에 릴 추천을 한다 하면은 이십 루비아스를 추천드리거나 혹은 이십사 루비아스 이천오백 에스, S가 붙은 게 shallow spool이란 이천오백 에스 디에이치 더블 핸들이라는 모델이죠. 그 모델을 사용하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에깅할 때 삼천 원짜리 플라스틱 릴하고 그리고 만 원짜리 로드 가지고 에깅 처음 시작했어요. 잡는 데는 문제 없어요. 잘 하시는 분들은 어떤 제품을 쓰냐? 다이와 이그지스트 이천오백 에스디에이치 그리고 다이와 알티 팔십삼 엠, M을 주로 많이 쓰세요. 그리고 조금 더 가서는 뭐 씨지에스 모델, 그리고 그 밑에 단계에서는 각자 그냥 각자 취향대로 쓰시면 돼요. 그리고 합사는 주로 어떤 걸 쓰냐? 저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오도 써보고 영 점 사호도 써보고 영 점 육호, 영 점 팔호, 일 호 이렇게 써보고, 가끔 지깅 하다가 뭐 합사 이 호 가지고도 해보고, 많이 쓰는 게 영 점 육 호를 많이 쓰세요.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분다 하면은 제가 같은 경우 영 점 이 호를 썼, 영 점 이 호 기가 막혀요. 바람 영향 거의 안 타고요. 상당히 얇아요. 근데 다루기가 좀 까다롭, 그 캐스팅 잘못하면은 가이드링에 걸려서 애기 그냥 터져요. 엄청 쉽게 터져요. 평균 영 점 육 호 혹은 영 점 팔 호를 되게 많이 써요. 그리고 무늬오징어 쇼크 리더 같은 경우는 일 점 오 호 쓰시는 분도 계시고 이 호, 이 점 오 호, 삼 호, 뭐 삼 점 오, 사 호 막 이렇게 쓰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평균적으로 대부분 많이 쓰시는 게 이 점 오 호를 정말 많이 쓰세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십 호. 예전에 무늬오징어 산란 시즌 때 제가 나일론 십 호 가지고 잡았어요. 그때 합사는 영 점 팔 호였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쇼크 리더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보냐 안 보냐, 볼 때 있고 안 볼 때 있어요. 대낮에 엄청 물 투명해요. 보냐 안 보냐 말들이 많은데 볼 때 있고 안 볼 때 있어요. 에기의 종류는 일단 이 호도 있어요. 이 호도 있고 이 점 오 호, 그리고 삼 호, 삼 점 오 호, 사 호, 사 점 오 호, 오 호도 있습니다. 우리가 통상 쓰는 게 이 점 오 호에서 삼 호, 삼 점 오 호를 쓰죠. 자, 오징어 채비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로드는 이 점 삼 미터 telescopic rod고요. 그리고 릴은 사천 번이에요. 그리고 합사는 십이 합사 일 호 기가 막히죠. 자, 쇼크 리더는 나일론 십 호예요. 기가 막히죠. 나일론 십 호 기가 막히죠. 나일론 십 호 오백 미터, 굵기는 영 점 오, 영 점 오 밀리미터, 파워는 이십이 킬로그램까지 당겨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심해용 칼이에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근데 심해용 칼이 있으면 좋은 이유가 뭐냐면 심해용 칼 뒤쪽에 붙어있는 이 구멍 있죠. 이 구멍 구멍이 있거든요. 바늘이 휘어졌을 때 요걸 넣고 이렇게 바늘을 어느 A 구멍에 넣고 다시 또 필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이 있고 통으로 생긴 제품이 있어요. 바늘이 휘어졌을 때 안으로 넣으면은 바로 이거 바늘. 그리고 스냅, 볼 베어링 스냅이 있고 일반 스냅이 있습니다. 예전부터 사용하던 거 있죠. 예전부터 사용하던 거 볼 베어링 스냅 정말 저렴하게 샀죠. 백 개에 얼마 줬나? 백 개에 뭐 천칠백 원인가? 신나게 써요. 막 무지하게 씁니다. 강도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캡, 캡 랜턴. 모자에다가 이렇게 꽂아 쓰는 거예요. 여기다가 모자, 모자 꽂아 쓰는 거예요. 예, 이런 제품이 있고 옆에 센서가 있어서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껐다 켰다. 이거는 유브이 라이트예요. 유브이 라이트. 만약에 이게 뒤쪽에 이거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밝게 하거나 눈 부분, 그리고 body 이렇게 밝혀주는 유브이 라이트 있으면 좋아요. 없어도 상관없어요. 헤-, 헤드램프 라이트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일단 우선 체결을 했어요. 여기에 스냅이 왜 있어야 되냐면 스냅 없이 다이렉트로 여기 묶잖아요. 바위에 몇 번 부딪히면 쇼크 리더 십 호도 그냥 터져요. 예, 스냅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스냅은 진짜 필수예요. 자, 그리고 이거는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상당히 좋아요. 진짜 이거, 이거는 왜 좋냐면은 왼쪽 버튼 누르면은 이게 손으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뒤쪽 버튼이 또 따로 있어요. 뒤쪽에 또 라이트가 이렇게, 뒤쪽에 라이트가 이렇게 나와요. 내가 여기 있다 그거 보여주는 거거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충전 단자가 C타입이에요. C타입. 그래서 이걸 샀어요. C타입. 지금 배터리 양이 표시가 돼요. 지금 잘 보일런지 모르겠어요.
어, 배터리 양이 표시가 돼요. 앞쪽에 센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잘 착용을 잘 안 해요. 무겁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부끄럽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근데 이게 엄청 밝아. 캡 랜턴보다 이게 훨씬 밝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안전상으로 더 일단 좋아요. 근데 같이 여럿이 있잖아요. 부끄러워요. 그래서 이걸 잘 안 써요. 이거는 애기 훅캡이라고 지금 엄청 저렴하게 나왔어요. 여섯 개 이천오백 원인가 이천오백 원인가 그걸로 샀어요. 주렁주렁 달고 다니죠, 옆에 보면. 그리고 이거는 알리액인데 이게 그거예요. 제가 예전에 샀을 때 열 개는 사천오백 원이었어요. 사천오백 원. 그거를 제가 몇 개를 샀냐, 열 세트 샀나 그럴걸요 아마. 쟁여놨죠. 쟁여놓고 그거 가지고 부담 없이 썼어요. 한치 킬러는 요거예요. 한치 킬러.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바디 자체가 야광, 그러니까 유브이 라이트를 딱 비추잖아요. 야광으로 돼요, 바디 자체가. 이쪽에 보면 눈알도 하나 없고 한데 요걸로 한치 정말 많이 잡았어요. 이게 이거 같은 경우는 삼 호? 삼 호 노멀인데 정말 많이 잡았어요. 그냥 이게 단점이 뭐냐, 일단은 뽕돌이 몇 번 쓰다 보면은 뽕돌이 떨어질 때가 있고 안 떨어질 때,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따로 글로우 건 있죠. 글로우 건으로 여기 완전 붙였어요. 그리고 눈알 빠지는 건 뭐 기본이고. 근데 이걸로 엄청 많이 잡았어요. 한치 진짜, 한치는 이, 이게 기가 막히게 물어요. 이거 하고 똑같은 알리 고등어 기가 막히게 물었습니다. 뭐 오동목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안에 rattle이라고 소리가 나요. 소리로 꼬신다. 우리 국산 제품이죠. 데스페라도. 어, 대패도 번호가 있는데 대패 같은 경우 십일 번 삼 점 오 shallow예요. Shallow 제품 이걸로 정말 많이 잡았고, 그리고 사 번도 많이 잡았고, 그리고 레인보우 테이프, 속지가 레인보우 테이프예요. 요것도 잘 물고요. 그리고 야마시타 에기오 K, K 제품 중에서도 붉은 체리, 군함 그린, 그리고 전갱이 컬러, 그리고 어, 블루 포션, 요 네 가지 가지고 정말 많이 잡았어요. 뜻이 야마시타가 왜 잘 무냐 말씀드릴게요. 요거 때문이에요. 요거 뒤에 이게 있으면은 액션 넣을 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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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요. 그러면은 스테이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그러니까 천천히 이게 물에 떨어, 물에 천천히 할 때 이게 조류를 잡아줘요. 조류가 방향이 이쪽이다 그러면 요렇게 천천히 잡아준다고. 천천히 이렇게 바닥에 탁 때 조류가 막 요렇게 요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조류를 따라 이렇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움직인다. 근데 다른 이게 없어요. 그럼 없는데 액션 자체가 들-, 저는 이걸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늘상 얘기하지만 제일 잘 물 때는 요렇게 평행을 유지하고 있을 때, 요렇게 요렇게 평행 유지했을 때가 제일 잘 물어요. 지금 이게 쇼크 리더가 오백 미터인데요. 이거 지금 한 삼 년 쓰고 있습니다. 삼 년. 예. 일 년, 일 년 더 남았어요. 갸프, 갸프가 있죠. 갸프를 살까 말까 고민들을 엄청 많이 하시는데, 갸프를 몇 짜리를 사야 되냐, 삼 미터짜리 사야 되냐, 사 미터짜리 사야 되냐. 아, 에기를 전문적으로 하실 거면은 사 미터를 구매를 하시고요. 제일 전공 오토킹 gaff. 튼튼해요. 튼튼하고 무게도 가볍고, 에깅을 정말 많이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필요하고요. 에깅을 그냥 좀 짬낚시 하고 싶다 그러면 굳이 gaff는 필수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놓쳤다, 아 gaff 살걸, 아 gaff가 필요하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 미터예요. 사 미터고, 그리고 접었을 때는 삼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총 무게는 사백오십 그램. 알리에서 구매를 했죠. 그때 정말 저렴하게 프로모션 끼고 해서 이만 칠천 원인가 아마 그때 구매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한동안 너무 안 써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안 쓰고 세척을 안 했어요. 곰팡이가 폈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래도 쓸만합니다. 예, 평균 이상. 요걸로 걸었을 때 거의 다 빠지질 않았어요. 그리고 비밀 무기 하나 또 알려드릴게요. 짜잔! 요거 아시는 분은 또 아실 거예요. 걸프웜 젤입니다. 새우향이고요. 요거 묻히고 안 묻히고의 차이 조각은 <laughs> 진짜 진짜 기가 막힌데, 버클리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저렴하게 했을 때 만 팔천 원인가 하여튼 그, 그 정도로 줬는데, 요거 묻히고 한치를 잡잖아요. 한치 에깅을 하잖아요. 엄청 잘 물어요. 아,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자리들 이동을 했습니다. 에깅에 대해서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에깅 액션에 대해서, 저만의 에깅 액션 이걸로 많이 잡았다. 에? 너는 그걸로 많이 잡았어? 나는 이걸로 많이 잡았다. 그 각자 자기만의 그 액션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하, 액션. 참, 말들이 많죠. 이 액션 저 액션, 어? 말들이 엄청 많아. 보면은 늘상 얘기하지 마. 에기가 빠르게 떨어지지 않고 천천히 이렇게 조류 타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때 정말 잘 뭅니다. 요렇게 요렇게 막 요렇게 올리든 요렇게 올리든 요렇게 올리든, 일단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움직여. 아무렇게나 그냥 릴링, 단순히 릴링, 릴링해서 팍 갔다가 그냥 냅둬. 그럼 천천히 이렇게 하면 조류, 조류 방향에 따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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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고. 이때 제일 많이 물어요. 그러면은 액션 대충 이해됐죠? 액션 이해가 됐으니까 그러면은 자, 본격적으로 액션을 한번 또 들어가 봐야죠. 자, 액션 한번 볼게요. 뒤에다가 달고 이렇게 로케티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캐스팅 할 때 로케티어 형식으로 날리는 방법이 또 있어요. 한 이 정도 주고 거리 이 정도 주고, 네. 캐스팅을 할 때 에기 앞에 있는 봉돌 있죠, 달려있는. 캐스팅 하면서 거기를 탁 놔줘요. 요렇게 올라가면서 탁 놔줘. 그러면은 로케티어가 자동으로 들어가요. 제 선배가 예전에 하도 그 로케티어 로케티어 하길래 까지 비거리 테스트를 했어요. 비거리 차이 진짜 얼마 안 나요. 제가 더 멀리 나가거나. 선배랑 서로 내기를 했어요.
나는 그냥 일반 캐스팅, 선배는 로케티어. 선배 로, 로케티어 하면은 진짜 잘 날아갈 때는 진짜 쭉 뻗어 나, 잘 날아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로케티어 몇 번 해보고, 그리고 이 캐스팅을 몇 번 해보고 나서 아, 로케티어가 필요가 없구나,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로케티어 하시는 분들은 또 계속 하셔도 돼요. 왜? 그 또 재밌거든. 요렇게 바늘 끼고 로케티어 캐스팅 할 때 또 그 느낌이 있어요. 쭉 뚫고 나가는 느낌. 그거 재밌거든요. 단지 그 차이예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지금 던진 거는 삼 점 오 호 super shallow예요. Super shallow 같은 경우는 일 미터에 한 칠 초, 팔 초 정도, 많게는 뭐 구 초, 십 초까지 걸리는 것도 있어요. 뭐 오동목 같은 경우는 또 물이 묻어야 되니까 또 늦을 수도 있고, 또 제품 중에 또 뭐 하자가 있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런 제품들은 더 늦게 침강할 수도 있고, 혹은 더 빨리 침강할 수도 있고. Super shallow, 에스에스라고 하죠. 그리고 shallow가 있어요. 일 분에 오 초에서 육 초, 많게는 또 칠 초. 그리고 노멀 같은 경우는 일 미터에 뭐 삼 초대도 있고 사 초대도 있고. 근데 그 초는 직접 필드에 가서 그 조류 소통이랑 바람, 라인 그런 것까지 다 합쳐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 이 점 삼 미터 엠파워 로드예요. 초보분들 하실 때 여기 잡고 그냥 요, 요렇게 하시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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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보분들 처음에 하실 때. 근데 조금 더 숙련되고 싶다, 새끼손가락을 껴도 되고 안 껴도 돼요. 무늬 오징어를 또 쉽게 잡는 방법. 하나, 둘, 셋. 자, 여러분 잡힐까요, 안 잡힐까요? 잡힙니다. 예. 쑥 끌고 가요. 요렇게도 잡히고. 그리고 원줄 관리는 항상 잘 신경 써주세요. 저게 바람 불어서 여에 또 박히잖아요. 바로 터집니다. 올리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몸을 털어서 틀어서 이렇게 또 액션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드래그은 그 상황에 맞게 이 점 오를 쓰시, 쓰시면은 이 점 오 호를 당겼을 때 오는 느낌, 그거에 맞게 드래그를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삼 점 오 호다 조금 무겁잖아요. 그리고 조류가 조금 빨라요. 그러면은 그에 맞춰서 드래그를 조금 더 잠궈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필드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슈셀, 슈셀 같은 경우가 장점이 뭐냐면은 되게 시간이 널널해요. 캐스팅하고 나서 라인만 잘 이게 관리하면은 여유가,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게 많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처음에 바닥 찍었다. 그럼 처음에 무조건 길게 한번 당겨줘야 돼요. 왜냐, 무늬가 물었을 수도 있어요. 무늬가 잡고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처음부터 짧게 액션 주면은 푹 하고 빠질 수가 있어. 그래서 처음에는 싹 당겨줘야 돼요. 당겨주고 올리, 둘, 셋, 넷, 다섯. 참 쉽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처음에 캐스팅 할 때 있잖아요. 물에 한번 이렇게 담궈주세요. 자, 물 딱 묻었죠? 딱 묻고 나서 그 다음에 캐스팅 할 때는 이게 한 요, 요 정도? 요 정도 와도 되고, 한 요 정도 와도 되고, 요 정도 와도 되고, 요 정도 캐스팅 해야 되고. 근데 평균적으로 한 요 정도 길게 길게 주시고 앞으로 넣고 뒤로 넣고 해서 버트, 예, 버트로 후려주세요. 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로드의 탄성에 따라 이게 길이가 틀려집니다. 던졌을 때 그 느낌을 파악을 하셔야 돼요. 한 이 정도? 이 정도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팍 밀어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죠? 한번 더 보여줄게요. 이 정도 잡아서, 아, 나이스. 좋아요. 비거리 상당히 좋아요. 어. 캐스팅 할 때는 그 로드의 탄성에 맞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도 되는 게 있고 여기까지 내려도 되는 게, 그 빳빳한 로드가 가볍고 빳빳하다. 그럼 고급 로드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로드가 어떤 거냐에 따라 여기다 놓고 해보고 여기다 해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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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찾으시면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캐스팅을 했어요. 캐스팅하고 천천히 내려가잖아요. 그때도 무늬 오징어 물 때가 있어요. 참 쉽죠? 자, 한번 올려주고, 하나, 둘. 근데 또 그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릴 중에 스텔라를 에깅에 잘 안 쓰는 경향이 있고 다이와를 잘 쓰는 경향이 있는데, 스텔라의 드래그 핀이 있죠. 드래그 핀이 스텔라 내부에 있는 그거 플라스틱이란 말이에요. 그거를 깎아내, 깎아내면서 나중에 뭐 한 삼 개월 쓰고 나서는 소리가 점점 약해져요. 근데 다이와 같은 경우는 스풀 안쪽을 드래그 핀이 때려주기 때문에 스풀 안쪽에 그 부분이 깎이긴 하는데 엄청 약하게 깎여요. 그래서 다이와를 주로 많이 쓰세요, 에깅 할 때는. 소형 릴 중에서도 다이와 괜찮은 것들도 많고요. 슈셀은 정말 시간적인 여유가 되게 많아야 돼요. 뭐 수심 한 삼 미터, 사 미터 정도 되는데 슈셀 가지고 딱 기다렸다가 바닥을 딱 찍는 느낌이 났다. 그럼 그때부터는 정말 기가 막 액션을 무조건 에기를 일, 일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까지 띄우기만 하면 돼요. 무조건 띄워놓고 가만히 내. 그러면은 에기가 지가 알아서 천천히 조류 방향에 따라 천천히 내려가거든요. 무늬오징어 정말 잘 물어요.
자, 웬만하면 위에서 치는 것도 좋지만 사이드로 치세요. 사이드. 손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이게 제일 편해요. 우리 관절은 제일 편해요. 손목, 팔꿈치, 어깨 돌릴 때. 그리고 약간 몸, 허리도 이렇게 살짝 써주고 제일 편해요. 올해 같은 경우는 산란 시즌이 사월, 오월이었는데 한치는 올라왔어요. 한치는 오월 초에 한치 그때 잠깐 해가지고 한 몇 시간 했나? 한 시간 반? 두 시간 했나요? 일곱 마리 잡았어요. 일곱 마리. 많이 나왔죠? 어떻게 보면. 한치가 엄청 빨리 붙더라고, 희한하게. 그래서 아, 한 달 더, 한 달 전으로 앞당겨졌나? 아니면 한 달 후로 늘어났나? 윤다리 껴서 아직 거기까지 잘 모르겠어요. 오월 중순경이었나? 그때 비양도에서, 비양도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그리고 한림항 뒤쪽에서 점 칠 킬로미터 나왔고요. 그리고 성산항 옆에 거기에서 또 삼 킬로미터 나왔고요.